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 손터치로 끄는 장치를 건드렸습니다. 라운드 3! 빠밤! 서랍입니다. 다 층이 정해져 있는데요. 자, 그리고 여기 펫도 있어요. 저는 다음번에 소개할게요. 얘는 여친. 하하. 제 친구가 줬어요. 여기는 옷이랑 넣는 곳 텅 비었죠? 여기는 꾸미는 거. 요거는 슬리페스타라고 있는데 제가요 처음에 그냥 아무거나 눈 감고 두 개를 집었어요. 근데 주인공이 둘 다 나왔더라고요. 운이 행운아라네요. 이건 장난감. 바닐라의 장난감입니다. 짜잔. 요거는 유후와 친구들에서 나오는 그 원숭이 같이 생긴 애고요. 이거는 아까 뽑았던 헬로키티. 헬로키티 좋아요. 자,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요. 안녕. 맛있겠지.